스파오에서 줄이 있는 거야. 물건 구매할 때 쓰는 줄. 그리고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 그랬더니 어우, 저거를 저렇게 하면은 언제 계산하겠다는 거야, 씨발. 학두야, 최근 영상 보고 왔는데 웨이터는 진짜 술 취할 일 거의 없어? 나는 술 취한 적 좀 있는데 그럴 때가 있어. 이제 일을 하다 버릇하면은, 물론 트젠바 안에서 한정된 이야기긴 한데 트젠 누나 막 싸우는 걸 보잖아. 그럼 맨정신에 보기가 싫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갖고 일부러 나도 그냥 술 취해갖고 그냥 기억을 잃음쇼. 옛날에 내가 트젠바 일했을 때 이야기야. 이건 썰이에요. 옛날에 내가 아는 트랜스젠더 누나가 있었어. 근데 가게를 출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누나가 나한테 너무 잘해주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어머 참 좋은 누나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사적으로도 막 불러내는 거야. 같이 밥 사준다고 나오라고. 그래갖고 뭐 이 누나랑 친하게 지내면 좋으니까 일부러 이제 나가갖고 밥도 같이 먹고 막 백화점도 같이 가고 그랬지. 근데 이제 백화점에 갔어. 근데 이제 백화점에 갔는데 거기가 스파오였나? 스파오에서 뭘 사야 된대. 친척 옷 같은 걸 사야 된대. 그래갖고 알겠어 누나 이러고 스파오에서 줄이 있는 거야. 물건 구매할 때 쓰는 줄. 그래갖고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 그랬더니 혼잣말로 자꾸 씨부렁대는 거야. 계산 좀 빨리 하지 이러면서. 근데 뒤에 있는 사람이 막 쳐다봐. 그러면은 이제 가만히 있다가 어우 저거를 저렇게 하면은 언제 계산하겠다는 거야 씨발 이래. 그리고 또 이렇게 가면은 어우 굼 떠갖고 뭐 돈 벌겠어 계속 이래. 계속 혼자서 혼잣말로. 계산을 저렇게 하면 안 되지. 그냥 쳐 붙여갖고 그냥 가방에 넣으면 되지. 뭐 저렇게 굼 떠갖고 쳐 늦게 해? 뭐 계속 이래 짜증나게. 그래서 내가 쪽팔린 거야. 쪽팔린 거야. 그래갖고 누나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랬더니 화장실 갔다 왔어. 갔다 오니까 혼자서 또 씨부렁 씨부렁 대고 있는 거야. 아직도 저래? 아직도 계산 안 하니? 아우 지겨워 씨발 뭐 계속 이래. 그래갖고 속으로 생각하지. 그래갖고 내가 아우 약간 제정신이 아니다 이러고 내가 이제 계산할 때까지 내가 멀리 떨어져 있다가 계산할 때 내가 가갖고 이제 합류를 했어. 그래갖고 이게 계산을 하고 나오는 길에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왔어. 백화점이라서. 그래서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좁잖아. 엘리베이터가 좁잖아. 사람이 많이 타니까. 그랬더니 내 옆에 있는 트랜스젠더 누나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미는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밀어. 그랬더니 갑자기 어따 대고 씨발 저같이 왜 자꾸 밀고 지랄이야 씨발 개새끼야 막 이러는 거야. 갑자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엘리베이터 한 8명 있었는데 왜 나를 밀고 지랄이야 씨발 새끼야 짜증나게 씨발. 안 그래도 기분 안 좋아 죽겠는데 왜 나한테 터치하고 지랄이에요? 막 이러는 거야. 사람들이 막 다 쳐다봐. 어머 너무 창피한 거야. 쥐구멍에 막 숨고 싶더라니까. 그 남자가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이 누나가 아니 말로 하면 되지 왜 말로 건드리고 지랄이야 짜증나게 씨발. 족같은 씨발 개새끼가 진짜 짜증나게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조용히 하고 있었어. 그랬더니 이제 그 남자가 내렸다? 그 다음 내렸어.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문이 이렇게 탁 닫히잖아. 그러더니 나한테 하는 말이 뭔지 알아? 어머 내가 너무 화냈나? 뭐 이 지랄하는 거야. 나 그거 보고 너무 속마음으로 아 이 누나랑은 밖에서 돌아다니면 안 되겠다 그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 아니요 괜찮아요 이러고 가다가 이제 또 그 이태원에 또 냉면 잘하는 데가 있어요. 냉면집 가갖고 김치를 달라 그랬다? 근데 저희는 무김치밖에 안 나가요 이러는 거야. 죄송한데 빨간 김치를 좋아해서 빨간 김치 좀 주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죄송한데 빨간 김치가 구비가 안 되어 있어요 이러니까 아니 냉면집에 김치도 없는 냉면집이 어딨어요? 뭐 이지랄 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누나 냉면집에 김치 없는 데 많아요. 다대기가 있어갖고. 내가 그랬더니 아니 냉면집에 김치가 없는 게 없어. 열무김치도 없어요. 그러니까 열무김치도 없다. 그랬더니 무슨 김치도 안 만들어 씨발 족같이. 그랬더니 냉면 그릇을 갑자기 이렇게 뒤집어 엎는 거야. 냉면 그릇을 이렇게 했잖아. 그럼 냉면을 이렇게 뒤집어 엎는 거야. 그래갖고 냉면 국물이 막 땅바닥에 흘리고 면도 막 땅바닥에 막 흘리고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우 너무 창피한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우 나가자 이러고 나갔어. 그래갖고 이제 나오더니 아니 냉면집에서 김치도 없니? 이래갖고 내가 그때 너무 짜증나는 거야. 내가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 하인이 주인 따라가듯이 내가 막 그렇게 행동을 하는 거야. 내 눈치를 안 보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니 누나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어? 이러는 거였어. 아니 나랑 다니면은 내 얼굴은 생각 안 해요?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그 누나가 하는 말이 너무 웃긴 거야. 아니 내가 기분 힐링하려고 나왔는데 내가 너 기분을 왜 맞춰야 되니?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더라고. 그래갖고 아 그렇구나 누나 근데 너 저는 힐링이 안 돼서 누나 안 만날래요 이러고 그냥 집에 갔다니까. 그래 지는 힐링하고 나는 뭐 데스로 가야 되니 씨발. 어? 안 그래?